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거이자 네이버 인플루언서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코디 로즈 and 코너 맥그리거, 더 미즈, 베키 린치, 도미닉 미스테리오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코디 로즈는 최근 인터뷰에서 코너 맥그리거가 WWE에 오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레슬매니아와 같은 이벤트에서 성공하려면 많은 규율과 전문성이 필요하지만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측면에서 코너 맥그리거는 정말 잘 어울리고 마이크 워크 실력도 수준급이라서 매우 잘 해낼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전에 코너 맥그리거는 서머슬램에서 로만 레인즈와 만나고 싶다는 의사를 표명한 바 있었습니다. 더 미즈는 최근 리치 아이젠 쇼에서 연설하는 동안 존 시나가 내년에 은퇴 투어를 진행하고 레슬매니아 41이 그의 마지막 레슬매니아 경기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즈는 2025년에 존 시나가 정말로 링 위에서의 커리어를 마무리할 것이기 때문에 그와 한 번 더 경기를 치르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물론 많은 선수들이 존 시나와 경기를 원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존 시나는 은퇴 후 일회성 경기를 위해 돌아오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꼭 한번 마지막으로 그와 경기를 치르고 싶다는 의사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베키 린치가 10월 25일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11월 17일에 열릴 벌처 페스티벌에 출연할 것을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자서전을 홍보하고 경력과 미래를 위한 다음 단계가 무엇인지에 대해 밝힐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후 그녀는 게시물을 통해서 오랜만이네요. 다음은 어떨지 따라잡아 봅시다 라고 암시했는데 팬들은 그녀가 다음은 어떨지라고 언급한 것에 대해 흥미를 느끼며 잠재적인 미래 프로젝트나 WWE 복귀에 대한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도미닉 미스테리오는 크리스 밴 블리엣과 인터뷰에서 팻 맥아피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해설할 때 보면 자신을 덤덤이라고 부르고 진지하게 해설에 임하지도 않는 것 같다며 팻 맥아피와 링에서 만나서 잠재적인 경기를 암시했습니다. 하지만 도미닉 미스테리오는 팻 맥아피가 도전을 받아들일 배짱이 있는지 의심스럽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도미닉 미스테리오는 마이클 콜도 자신이 만난 사람 중 가장 편견이 많은 사람이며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된다면 마이클 콜도 혼내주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요즘 도미닉 무슨 싸움 딱인가? 왜 여기저기 싸움을 거시지? 참 재밌는 친구입니다.
리브 모건은 최근 인터뷰에서 빈스 맥마흔의 다큐멘터리 미스터 맥마흔에서 가장 좋아하는 순간이 무엇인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그녀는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전 Women's World Champion이라 너무 바빴습니다. 그래서 아직 안 봤어요. 도미닉 미스테리오와 시간을 보내느라 정말 바빠서 다큐멘터리를 볼 수 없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브라운 스트로맨은 1983년생으로 만 41세이며 신장 2m 4cm에 체중 174kg의 거구입니다. 얼마 전 그가 15년 전 20대 시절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올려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짧은 머리에다가 수염도 없고 요즘 스타일과 달라도 너무 다른 모습입니다. 아무튼 이 당시 브라운 스트로맨은 2주간의 훈련만으로 스코틀랜드 컬럼비아에서 열린 Beast of East라는 strongman 대회에서 첫 우승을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향후 3년간 체중이 120파운드 이상 증가하여 최고 체중인 189kg에 달했으며 그리고 수많은 대회 중에서 총 4개 대회를 제외하고 모두 우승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10월 25일 스맥다운에서 군터와 코디 로즈가 대면할 예정인데 해당 홍보 그래픽을 자세히 보시면 군터가 Intercontinental Championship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WWE의 실수였으며 팬들의 지적 덕분인지 WWE는 지금 다시 World Heavyweight Championship으로 수정한 상태라고 합니다. 현 NXT North American 챔피언 토니 디 안젤로는 최근 인터뷰에서 그동안 CM 펑크에게 많은 조언을 받았으며 특히 무엇을 가장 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해줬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아직은 신경 쓰이지 않겠지만 조금만 주목을 받게 되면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댓글과 DM으로 온갖 말을 듣게 될 것이며 아무 이유 없이 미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소셜미디어를 그냥 절대 보지 말라는 조언이었다고 합니다. 몬테즈 포드는 최근 데일리 스타와 인터뷰에서 현재 블러드라인이 1990년대 NWO와 매우 유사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울프팩처럼 빨간색과 검은색을 입고 있으며 분위기도 매우 비슷하고 유일하게 다른 점은 이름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코라 제이드는 최근 인터뷰에서 어릴 땐 AJ 리의 팬이었고 그녀가 세계 최고 레슬러였지만 지금은 록센 페레즈를 세계 최고의 레슬링 선수라고 칭송했습니다. 이어서 코라 제이드는 록센 페레즈가 카리스마도 있고 재능은 말할 것도 없으며 열정과 실력도 있다며 큰 찬사를 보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JBL은 트위터를 통해서 요즘 줄기세포 치료를 받았으며 이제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통증 없이 운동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헬스장에 있는 자신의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올리며 새로운 능력에 대한 흥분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유머러스하게 링 복귀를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셀턴 벤자민은 최근 개비 AF 팟캐스트에서 자신이 비록 AEW 소속이 되었지만 WWE 명예전당에 헌액되길 희망하며 그것이 긴 경력의 끝을 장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그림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벤자민은 현재 어느 회사에서 일하고 있든 명예전당은 여전히 개인적인 꿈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WWE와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그곳에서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적대감은 전혀 없다고 밝혔습니다. 10월 23일 AEW 다이너마이트 시청자 수는 63만 7천 명을 동원했습니다. 이는 지난주 63만 3천 명보다 미세하게 증가한 수치입니다. 주요 18세에서 49세 인구 통계에서는 0.19 rating을 기록했으며 지난주 0.20 rating보다 근소 하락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